네, 현재 시간 2시 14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선 또 어떤 종목과 이슈들이 뜨거울까요? 긴급진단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레몬리서치 김민수 대표와 함께 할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세 가지 상황실 준비해봤고요. 첫 번째부터 바로 만나보시죠. 의약품 사재기 영진약품 강세. 저희가 조금 전에도 요 비슷한 이야기를 하긴 했어요. 중국 내에서 의약품 사재기 현상 때문에 오늘 제약주들이 오른다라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맞습니까? 오늘 관련주들이 상승하는 요인에 대해서 또 흐름에 대해서 짚어주시죠.
네, 중국에서 의약품 사재기를 하는데 왜 영진약품이 올라갑니까?
그거는 제가 여쭤보려고 했어요.
네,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네.
근데 시장은 그런 거 있죠. 무드를 탄다. 뭐 어떤 약간 시장의 트렌드가 이쪽으로 가다 보니까 거기서 나오는 좀 작고 아담하지만 매매하기 좋은 종목 이런 거 찾느라고 또 이런 때 또 차트 보면 좀 들썩들썩 거리네 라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들어가는 정도가 다지 이번 이슈와 솔직히 별 관련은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저희가 reopening 하게 되면 많이 경험을 해봤죠. Reopening 기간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부터 갑자기 확진자는 폭증합니다. 왜냐면 이제 검사도 좀 덜하고 거기다가 이제 좀 이동을 막 하기 시작하면서 그동안에 억눌렸던 게 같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그때부터는 확진자 폭증에 대한 부담감이 상당히 높은데 그런 쪽에서 그러면 그때도 이제 뭐 진단을 받게 되면은 자가 격리하면서 거기다가 또 기존에 있던 감기약 중심으로 치료를 받게 되겠죠. 그런 쪽에서 아마 중국에서도 이런 비슷한 현상의 우려감 때문에 온라인 쇼핑몰에서 감기약 그리고 소염제, 해열제 이런 쪽이 판매량이 최근에 20배 가까이 늘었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이 또 사재기 열풍, 또 중국은 그 많은 인구가 사재기를 하게 되면 얼마나 쇼티지가 날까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아마 국내에서도 같이 영향을 끼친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하나 중요한 거는 의약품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의약품 쪽은 그쪽이 쇼티지라고 해서 저희가 맘대로 수출하거나 아니면 맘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다 또 중국 의약품 관리업 쪽에서 허가를 받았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런 기대감 때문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중국의 공장이 있고 중국의 법인이 있어서 그를 통해서 충분히 수출할 수 있는 회사가 가장 적합하겠죠.
그렇죠.
대표적으로 물론 연관이 큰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한미약품, 예, 베이징 북경 한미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식이 오히려 투자 아이디어는 더 맞을 수 있다라는 쪽인데 또 제약사다 보니까 비슷한 뭐 해열제, 뭐 감기 치료제는 또 판매를 하고 있겠죠.
네.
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투자가 맞지. 근데 시총이 이만한 거 사기가 좀 그렇죠. 또 한미약품은 예전에 저희를 좀 많이 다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쪽이 손이 안 나가니까 그래도 중소형 제약사 쪽에서 비슷한 거 아무거나 사자. 뭐 이런 쪽이 지금 시장을 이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한미약품도 오늘장 상승하긴 하는데 다른 제약주 대비 워낙 몸집이 크다 보니까 상승폭이 좀 더디죠. 그러다 보니 손맛을 느끼고 싶어하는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들어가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중소형 제약사가 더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영진약품이 오늘장에는 16% 넘게 급등세를 보여줬고요. 현재는 8% 오르고 있는데 저는 비단 이게 그냥 그런 분위기 때문에만 오른 건가 하고 봤더니 최근에 기관 투자자들이 연이어 사고 있고 또 관련 뉴스를 찾아봤어요. 뭐 미토콘드리아 치료제 3상 진입이라는 뉴스도 최근에 있어요. 근데 그와 반대로 자본잠식 우려까지도 있는 회사던데 이거 이 영진약품을 좀 짚고 넘어가 봐야겠네요.
네, 기관이 왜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다 이런 아이디어로 사겠죠? 네, 비슷하게 뭐 그냥
기관도 이런 좀 이슈 가지고 단기 트레이딩으로 먹고 나오고 이런 게 있나요?
또 부각시켜놓고 그들은 다 팔겠죠. 그러면 저희는 따라갔던 저희는 또 고점에서 물리고 <clears throat> 이런 현상을 많이 보여줬던 게 대표적인 영진약품의 지난 흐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안 좋은 기억을 갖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은 현상이고요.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는 이 회사 보니까 전문의약품 쪽인데 뭐 미토콘드리아는 예, 잘 키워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쪽에 대한 성과는 좀 지켜봐야 되는데 지금 경장영양제가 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그 튜브를 통해서 영양관을 들어가는, 그러니까 즉 이게 약간 건강식이라고는 얘기하는데 건강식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좀 환자식 쪽에 가까운 그런 영양식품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런 쪽이나 뭐 폐섬유증 치료제 이런 쪽에서 의약품에 주력을 하고 있는데 나오는 성과보다는 실적이 상당히 불안정합니다.
네.
연간 실적 적자냈다가 다시 소폭 흑자냈다가 이걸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재무구조는 상당히 불안정으로 바뀌어 있는 상황들이죠. 이런 쪽에서 그나마 에이, 대주주가 KTNG인데 설마 망하겠어? 이런 기대감 때문에 움직인다고 하게 되면 아무래도 좀 위축된 지금 실적이 그대로 보강이 되지 않는다고 하게 되면 자본금 변동 나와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라보고 있는 게 그렇게 편치는 않다. 이런 쪽에서 물론 기관이 사니까 수급적인 측면에서 돋보여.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기관도 손해봅니다. 네, 그런 거 생각했을 때는 너무 그쪽만 보고 어떤 펀더멘탈 안 되는 종목 따라가지는 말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중국발 이슈에 좀 여러 가지 종목들이 뜨는데 일단 오늘 코로나 치료제 그리고 지난 거래일에는 진단키트주들이 또 움직였습니다. 단기 관점으로 트레이딩 전략을 세워야 될지 정말 직접적으로 수혜가 있는 종목은 말씀해 주셔도 워낙 또 변동성이 크지 않아서 손이 안 갈 수도 있거든요. 이 섹터 어떻게 다뤄봐야 될까요? 투자 의견 주시죠.
네, 일단 모르는 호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쪽에서 기관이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호재가 나오게 되면 그때 아마 기관들은 다 갖다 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하고 움직이는 패턴이라는 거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신규로 지금 어떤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겠지라고 대응하기는 좀 어렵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일단 4,000원대 이상 넘어가게 되면 그냥 비중 정리하는 관점으로 그렇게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3,500원대가 이탈하게 되면 좀 주가의 탄력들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에서 3,500원 이탈하게 되면 손절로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와 함께 지금 중국을 바라보는 입장 쪽에서 코로나 뭐 치료제라든가 아니면 뭐 진단 키트주 또 이제 제약 이쪽도 마찬가지겠지만 이거를 중국이 그만큼 한국산을 선호해서 그거를 많이 쓰겠다는 입장은 아직 모르기 때문에 확인된 게 없죠.
네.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기대 심리 때문에 움직인다라는 정도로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는 저희가 영진약품 일단 no 드리겠습니다. 직접 수혜가 제한적이다라는 한 줄 평. 오늘 이슈로 인해서 오르는 종목들은 이게 이슈성인지 정말로 수혜가 있는 건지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따져보셔야겠네요. 이어서 두 번째 상황실 만나보겠습니다. 두 달여 만에 50% 오른 덱스터입니다. 한때 10,000원 이탈도 했던 덱스터가 두 달 만에 50% 넘게 상승했어요. 요거 그 메타버스 때문입니까? 아바타 때문입니까? 가격 때문입니까? 뭐 때문입니까?
다네요.
아, 다입니까?
예, 복합적으로 다 걸치면서 그동안 그렇게 좀 소외됐던 이쪽도 이제 움직이게 되는 거 아니냐. 특히 메타버스로 움직였던 지 한 1년 만에 이제 주가도 좀 가야겠다라는 쪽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또 아바타2 감독님이셨죠. 제임스 카메룬 감독님이 8일 날 오셔가지고 덱스터 사장과도 뭐 면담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죠. 근데 이게 왜 그러냐 봤더니 2019년도에 제임스 카메룬의 제작사 자회사랑 또 계약을 한 게 있더라고요. 화이트 래빗 뭐 이런 프로젝트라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하얀 토끼가 뭐 잘 하나 보죠. 네, 이런 쪽에서 이런 컨텐츠를 만들었던 어떤 계약을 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앞으로 지금 계속 아바타 뭐 3, 지금 6, 7, 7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런 쪽에서 벌써 어느 정도 역할론을 좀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은 있는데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분의 스타일은 다 하시더라고요. 혼자서 다 하시기 때문에 너무 연결해서 생각하기는 좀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게다가 또 CES 2023이 내년 1월 달에 들어옵니다. 그때 XR 기기들 총출동하겠죠. 그런 쪽에서 그에 따른 또 XR 또 가상현실에 대한 그를 효과적으로 구현하기 위한 대표적인 특수효과 업체다 보니까 기대감이 같이 떠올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그 메타버스 관련주들에서 기기주들이 저점 대비 50% 넘게 올랐고 그 다음으로 콘텐츠가 오를 때 갑자기 뭐 메타버스 기기, 특히나 애플의 기기가 상반기가 아닌 하반기로 미뤄진다라고 하면서 제가 알기로는 기기주들은 거의 급락, 폭락까지 나왔어요.
네. 네. 네.
근데 콘텐츠주들은 좀 덜 빠졌고 지금 오히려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 건 메타버스 말고 다른 이슈도 같이 버텨주기 때문인가요? 좀 왜 다르게 움직일까요?
그게 아바타2겠죠. 그게 인기가 있다 보니까 거기서 효과가 나오게 되면 와, 이제 이런 류의 영화, 그러니까 아바타가 아니라 엄마타 뭐 이런 거 네.
네.
<laughs> 나오기 시작하면서 뭔가 여러 가지 변화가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그에 따른 매출 확대의 기대감이 또 나오지 않나라는 쪽은 보여지는데 그냥 기대감이죠.
네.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은 오늘 보니까 버킷 스튜디오도 같이 또 오랜만에 움직이더라고요.
맞아요.
네, 근데 이쪽은 하도 이제 컴투스 계열 때문에 좀 위축돼 있다가, 네, 그리고 또 위직 같은 경우도 비슷한 쪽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많이 위축됐던 게 이제 빠르게 움직인다는 관점으로 볼 수는 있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개봉 전에 이 종목들은 한번 파시는 게 어떨까.
눌려 있다가. 그럼 오늘 덱스터도 뭐 다른 CJENM이라던가 스튜디오 드래곤, 콘텐트리 중앙이 상승함에도 이 종목 6% 정도 빠지고 있거든요.
네. 네.
약간 아바타 2 개봉을 앞두고 탈출하려는 투자자들의 심리라고 봐야 되나요? 동참해야 되나요?
그게 먼저 반영되는 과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내일 같은 경우는 또 언제 그랬는지 장중 반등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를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일단 지금 덱스터2가 보여주고 있는 그러면 이 VFX로 우리 지금 돈을 이만큼 벌어요 라고 하는 걸 지금 못 보여주고 있죠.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예전과 똑같습니다. 이거를 들어갈 때 들어가는 이제 뭐 비용들, 대표적으로 인력 비용이나 여러 가지 그동안 투자했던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제대로 효과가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쪽으로 봤을 때 저희가 대할 수 있는 쪽은 아무래도 실적 흐름들이 바탕이 돼야 테마주도 좀 강한 모습들이 나오겠죠. 근데 그런 전 단계다라는 쪽에서 좀 구분을 하게 되면은 아마 드라마 쪽 조금 강하고요. 그리고 요즘에 영화관 쪽이 강하죠. 나머지 쪽은 쫓아가는 듯 하다가 또 먼저 하락한 쪽은 디즈니 관련주들은 먼저 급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섹터라도 좀 구분을 하시되, 근데 막상 아바타2가 개봉을 해서 저희가 지금 다 알고 있죠. 뭐 지금 예매해도 2주 뒤에 본다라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어느 정도 반영이 된 상황인 만큼 주가에서 개봉 이후에는 모멘텀이 좀 떨어질 수 있겠다. 이런 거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덱스터 오늘장의 하락은 이런 요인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덱스터를 말고 보면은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콘텐츠주 또 뜨거운 종목들이 많습니다. 레몽레인을 시작으로 열기가 좀 더 많이 도는 것 같은데 중국에서도의 움직임이 있었고 아바타 대작에 대한 기대도 있고 또 재벌집 막내 아들, 저희 부모님하고 제가 이렇게 항상 주말마다 보는 드라마거든요.
네. 그 드라마 봐서 돈이 됩니까? 순양에 도움이 됩니까? 예, 죄송합니다.
진짜.
네.
아우, 방송만 아니면 이거 방송만 안 켜져 있으면 제가 뭐 한마디 하는 건데, 아유, 네, 뭐 김민수 대표님 팬도 많으니까 제가 더 꾸짖진 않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네.
오늘 시장이 좋으면 참 좋은 드립이었을 텐데 아쉽네요. 이런 상황에서 시장의 우호적인 분위기가 콘텐츠 쪽으로 조금 더 갈 거라고 보세요. 어떤 의견이신지. 제가 오늘 그 스튜디오 드래곤이 쏘는 걸 보고 배가 너무 아팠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보통 알고 있듯이 참 무거운 종목이 오랜만에 움직입니다. 그것도 이제 기관 매수세가 2차 전지 다 팔고, 네, 아주 그거 팔더니 이쪽으로 쑥 오는 거 봐서는 아, 이쪽이 또다시 테마로 강하게 자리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일단 대피하는 정도로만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이쪽에서 주도가 된다 그래서 이쪽을 끌고 가는 것보다 기관들은 언제 또 배반할지 모른다. 안쪽에서 약간 경계도 상당히 크고요. 지난 CJ 그 컨텐츠사들의 주가 움직임이나 스튜디오 드래곤도 며칠 가는 듯 하다가 거기서 바로 고점 나온 경우도 많죠. 그렇기 때문에 좀 지켜보자 라는 쪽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차라리 지금 덱스터 입장 쪽에서는 결론적으로 신규 매수는 no라는 입장으로 보셨으면 좋겠고 아마 16,000원대 이상 들어가게 되면 파는 자리가 맞는 것 같고요.
네.
오히려 13,500원대 밑으로 빠지게 되면 손절이 맞겠다라는 쪽에서 지금 고점에서 변동성이 커지는 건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다라는 쪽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차라리 드라마 쪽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그게 가장 핵심입니다. 드라마는 제작 편수가 늘어야 거기서 흥행을 하든 말든 일단 기본 비용 빼고도 수익이 나는 구조가 되겠죠. 그러면 제작 편수가 올해보다 내년, 그리고 내년보다 그 다음 연수까지 계속 늘어나는 쪽이 어디냐 이걸 봐야 될 텐데 그중에 세 가지가 NEW, 뉴가 이제 영화 제작 편수도 그렇고요.
네.
두 번째 이제 팬 엔터테인먼트.
팬엔터는 차트도 그렇지만 수급이 엄청나요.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번에 실적에 리포트에서 밝혔듯이 올해 거의 없던 제작 편수가 내년에 7편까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빠르게 반응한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게 되면 삼화네트웍스 같은 정도가 그래도 그나마 드라마의 관심도와 편수와 함께 관심이 높은 이런 쪽으로 바라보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셋 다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쫓아가지 말고 오히려 한풀 꺾였을 때 또 기관들이 팔기 시작하게 되면 또 테마 꺾이겠죠. 그럴 때 한번 적절한 자리에서 대응하는 걸 찾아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팬엔터 그리고 삼화네트웍스 뉴. 그러니까 지금 콘텐츠주들의 흐름이 들어오는 건 좋은데 정말로 내년에 이 제작 편수가 늘어나는 실질적인 종목들을 골라보는 게 어떻겠느냐. 다만 이들도 최근에 흐름 타서 올랐으니까 눌림목에서 접근을 해보자. 신규 매수라면 그런 의견까지 더해주셨습니다. 마지막 상황실 만나보시죠. 현대두산인프라코어입니다. 수익성 개선 본격화. 중대형 기종의 비중 증가 등 수익성 개선 효과가 본격화될 것이다라는 리포트가 나왔어요. 오늘 4%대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리포트 내용을 좀 정리해 주실까요?
네, 한마디로 그겁니다. 특히 현대두산인프라코어 건설기계 관련된 쪽은 사고 싶습니다. 조정도 잘 안 나와요.
조정이 안 나와요.
네, 그래서 지난 금요일 날 다른 쪽이 많이 올라가면 이건 조정 나오겠지 싶었더니 또 그새 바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런 쪽에서 봤었을 때 또 하나 지금 눈여겨보는 게 건설기계 쪽에서도 소형이 있고 중형기 있겠죠. 근데 중형급들이 훨씬 더 수익성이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게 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징후들, 그러니까 즉 자원 개발하고요. 다들 이제 소재 쪽 찾아 산만리 이러다 보니까 자원 개발하고 미국의 인프라 투자하고, 게다가 또 우크라이나 재건, 오늘도 또 프랑스가 주최로 해서 또 재건 회의하고 있죠. 이런 쪽이라든가 또 중국 reopening 보니까 중국의 부동산 지표가 돌아서기 시작했네요. 그래서 이런 쪽은 아무래도 그동안 자금을 계속 붓고 부동산을 계속 돌리겠다라는 입장들이 나오다 보니까 여기도 또 간접으로 수요다 뭐 이런 쪽도 나올 수 있겠는데, 게다가 네옴시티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지금 기조로 보게 되면 중국이 거의 많이 진입해 있더라고요. 그런 쪽에서 과거보다 네옴시티가 이제 한풀 꺾이긴 했어도 이쪽에 투자가 들어간다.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어떤 현대건설기계나 현대두산인프라코어나 마찬가지로 기대감은 높이는 요인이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건설기계 쪽은 사고 싶어도 타이밍을 잘 안 준다. 그러니까 뭐 네옴시티 부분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다른 재료에 있어서는 그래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말 수익 개선에 대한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더불어서 여기 보면 중국의 reopening 수혜도 리포트에 쓰여져 있어요.
그렇죠.
실제로 지금 중국 reopening 관련해서 제일 먼저 움직였던 게 화장품, 그리고 뭐 콘텐츠가 움직이는데 요거 말고도 정말 많은 산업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중국도 에너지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들을 또 이제 계속 자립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노력들이 나오다 보니까 그와 관련된 프로젝트 계속 늘어날 것이고요. 게다가 또 하나는 신재생 에너지 투자도 계속 많아지죠. 근데 저희가 태양광이냐 풍력이냐 모른다고 하더라도 딱 하나 그런 건 있습니다. 그러면 전력선 많이 들어갈 거고요. 전력기기 계속 들어갈 겁니다. 그럼 그쪽과 관련된 종목들 대표적으로 오늘 오랜만에 움직이는 게 LS 계열 같은데요. 네, LS 쪽도 쉬다가 이제 처음으로 또 오랜만에 움직입니다.
LS요.
그러면 이런 LS나 LS 일렉트릭 모두 다 네, 이런 쪽들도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일렉트릭.
이런 쪽이 차라리 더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쪽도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 밖에 또 지금 5G 쪽도 연관이 될 수가 있겠죠. 이쪽도 통신 장비인데 이제 투자를 한다라는 관점이라고 하게 되면 계속 또 관심이 필요할 거고, 또 하나 중국이 reopening 하게 되면 아마 또 원자재를 쭉 흡수하는 쪽으로 나올 겁니다. 근데 그 흡수하는 쪽을 운반을 해야 되겠죠. 그럼 아마 벌크선 관련된 BDI도 움직인다. 그랬을 때 팬오션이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들은 높다라는 쪽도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게다가 결국에는 철강주죠.
결국에는.
네, <laughs> 결국에는 철강주.
네.
철강 쪽이 지금 중국 쪽의 선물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쪽도 같이 영향을 끼칠 수 있겠다라는 쪽도 관심은 가되 막상 움직여야 저희가 또 대응할 수 있겠죠. 이런 쪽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요런 또 큰 종목들은 먼저 들어간다고 마냥 능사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
타이밍이 안 와주면은 지치기 마련이니까요.
이렇게 여러 가지 산업까지 꼭 꼽아주셨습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 올 하반기에 정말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보여줬고 여전히 내년에도 개선 기대가 된다라는 증권가의 힘을 받고 있는데 앞으로의 주가 전망은 어떨지 또 건설기계 쪽 그리고 전선 쪽 눈여겨보고 있다고 하시니까 이쪽에 대한 이야기도 좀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시죠.
네. 네, 사고는 싶은데 살 자리 안 주는 대표적인 종목이다 보니까 <laughs> 예, 타이밍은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근데 지금 기조로는 여전히 아직 그렇다고 또 실적 흐름들 지금 현대두산인프라코어 보게 되면 시총이 1조 5천억입니다. 근데 2천억대는 충분히 나올 걸로 보여지는 만큼 그동안에 보여줬던 뭐 두산 관련주 이런 거에 오명을 씻고 나온 흐름이라고 하게 되면 조금 더 나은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쪽에서 기대감은 있는데 그렇다고 따라갔을 때는 또 재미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가격대는 일단 9,500원대 부근이 안착하는지 거기가 일단 저항선 쪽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네.
손절가는 7,500원대를 바라보는데 일단 지금 관련된 쪽에서 오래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 에너지를 응축한 거겠죠. 그래서 탄력이 강화될 수도 있다는 건 염두를 하시지만 타이밍은 좀 더 노려봐야 될 것 같고요. 차라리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이런 종목들보다 건설기계를 쓸 때 당연히 또 많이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소모품이겠죠.
네.
그러니까 소모품 관련된 회사들 하부주행체 소모품 쪽이나 이런 쪽에서 대표적인 주자 대창단조 같은 경우도 한번 관심 있게 보면서 많이 올랐지만 오히려 자리는 더 열려있는 게 아닐까라는 쪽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소모품 관련 관심주로 대창단조도 이야기해 주셨고요. 현대두산인프라코어는 지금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구간인 건지 아니면은 저항선에 부딪힌 건지 그걸 좀 체크해 봐야겠네요.
제 숙제입니다.
아, 네.
네.
숙제 잘해 오시고요.
네.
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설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